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6월 18일에 극한의 극락이 공개가 되면서 상점에 여러가지 상품이 추가가 되었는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극한의 극락 대형 묶음 상품, 일반 묶음 상품, 자 그리고 겐바쿠가 한 달 동안 임시적으로 정규에 편입이 돼가지고 간판 카드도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상점에도 스킨 4가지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일단 탈태 일리단 다이아 스킨, 악마 화이트메인, 사절 페이린, 그리고 저는 이미 가지고 있어가지고 안 뜨는 기계태엽 압력 로봇까지 총 4개 스킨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탈태 일리단 다이아 스킨 리뷰와 나가 눈요기 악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탈퇴 변신한 거 되게 멋있어요. 이거 이렇게 인게임으로도 볼 수 있고 바로 구매할게요. 오, 일리단 스톰레이지. 아니 이거 생각보다 되게 멋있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잘 나왔다 이거. 추천 멀리건은 양말 인형 갈퀴창날, 흉포한 갈퀴창날, 악기수리원, 욕심쟁이 친구, 심판의 소나기. 가묻는 명사수는 하이랜더 덱이나 컨트롤 덱을 만났을 때 들고 가시고요. 무법의 현자는 처음 멀리건 화면에서 맨 왼쪽에 위치했는데 괜찮은 카드가 떴다 싶을 때 들고 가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한 멀리건보다 좀 더 좋은 멀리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탈태 일리단 다이아 스킨 리뷰와 나가 눈요기 악사 진행시켜.
일리단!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누가 또 이 칼날 맛을 보고 싶은 거냐?
자, 일단 등장 이펙트 합격. 다이아 스킨은 하수인 소환, 주문 사용, 무기 착용하는 초상화 모습이 똑같아가지고 이것만 내겠습니다.
이제 누가 숨어있지?
감정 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어서 와라, 도전자.
칭찬,
재미있게 나오시는군.
감사,
고맙다.
감탄,
놀라운 광경이군.
이런,
실수했군.
위협.
분노는 내게 헤아릴 수조차 없는 힘을 주었다.
영능 써볼게요. 오! 와, 대박이다. 공격.
어둠과 불길, 어둠과 불길, 어둠과 불길.
이야, 아니 공격을 하고 나서 칼소리가 나네. 와, 이번 거 대박인데?
카드가 얼마 안 남았군. 카드가 없다.
항복대사.
날 뛰어넘다니.
상대방 체력이 15 이하가 되면은 1, 2단의 모습이 바뀐다고 하거든요. 바로 알아볼게요.
소중한 마나.
오! 바로 바뀌었어. 자, 이 상태에서 카드 내볼게요.
악은 내게서 숨을 수 없다.
아, 딱히 변하는 거 없구나. 감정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어서 와라, 도전자.
칭찬,
재미있게 나오시는군.
감사.
고맙다.
일단 목소리가 살짝 조금 바뀌었거든요? 좀 바뀌었어. 감탄,
놀라운 광경이군.
이런,
실수했군.
위협.
분노는 내게 헤아릴 수조차 없는 힘을 주었다.
영능 한번 써볼게요. 와, 공격.
어둠과 불길, 어둠과 불길, 어둠과 불길.
탈퇴 모습으로 피해를 줘볼게요. 아, 똑같구나.
카드가 얼마 안 남았군. 카드가 없다. 날 뛰어넘다니.
일리단!
송곳니와 발톱으로 누가 또 이 칼날 맛을 보고 싶은 거냐?
안녕하세요.
어서 와라, 도전자.
비밀도적이네. 근데 진짜 저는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이번 다이아 1, 2단 스킨 진짜 괜찮거든요?
어둠과 불길,
괜찮은데 게임 시작할 때 한국어가 안 나오고 영어로 나오는 게 너무 씨발 좆같아요 그냥. 아니 이런 사소한 부분도 안 해주고 어쩌라는 거임?
어둠과 불길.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이게 존나 웃긴 게 항상 블리자드 패치할 때마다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항상 나사가 몇 개 빠졌어요. 이번 것도 그래. 아니 1, 2단 게임 시작할 때 한국어 음성 넣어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 엄청 어려운 건가? 우리가 뭐 엄청 뭐 커다란 거 말해요? 그냥 게임 시작할 때 1, 2단 이 말하는 음성을 넣어달라는 게 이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
생각할 게 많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다시 게임에 집중. 오케이.
어둠과 불길. Job done.
지금 걸려있는 거 100% 숨은음이랑 미끼상술이에요.
버섯구름 봉우리 여러분,
오, 상대방 하이랜더네. 오케이, 확인.
어둠과 불길.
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
아, 마그테리돈이 안 나왔어.
난 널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야.
나왔다. 자, 이러면 괜찮아요.
신비한 구슬, 내게 지혜를 알려다오. 날 출시하라. 즐겁게 사게 해주지.
설마 마차일까요? 아야야, 그 빙덧?
빈털터리나 되라.
아니네?
꼭 사야 돼.
완벽한 조율이야.
야, 이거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어둠과 불길.
얼음덫이었네. 오케이. 이거 잘하면 다음 턴에 킬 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빈털터리나 되라.
일단 빙덧이나 폭터 체크. 아니야?
꼭 사야 돼.
정말 이거라도 마셔야 하나?
그럼 게임 끝났죠?
잘 싸웠어. 항복하게. 안두인! 보고 싶은 거냐?
안녕하세요.
어서 와라, 도전자.
근데 이거는 1턴에 동전 욕심쟁이 친구를 안 할 수가 없다. 손패가 너무 좋은데?
내가 올리면 넌 죽어.
근데 처음 카드 뽑을 때 눈요기 손님이 들어와 준 거는 요건 미스. 너무 아쉽다. 그래도 다음 턴에 욕심쟁이 친구 나오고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내가 올리면 넌 죽어.
이거 만약에 처음 멀리건 때 감은 눈 명사수가 들어왔었으면은 잡고 갔을 텐데 안 나와서 좀 아쉽다. 오케이.
오른쪽 세 번이 왼쪽이면?
어둠과 불길.
이거 명사수만 나와주면 딱인데.
가라.
손패가 지금 굉장히 훌륭하죠? 일단 이거 초반 템포를 좀 땡겨야겠다. 가면은 명사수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다음 턴에 동전 눈요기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애매한데.
아니야.
내 양모는
다음 턴에 할게요. 다음 턴.
어둠과 불길.
진짜 이번 턴에 얘만 안 죽으면은 다음 턴에 무조건 끝낼 수 있어요. 손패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손패여가지고.
태양의 은초가 느껴지느냐?
재런을 했네?
나에게 경고 사격이란 없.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내 양모는 전쟁을 바라지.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아, 자리가 없네.
아무도 막지 못할 만큼 강해지리라. 어둠과 불길.
이거 만약에 조화로운 팝이나, 아, 조화로운 팝이 있어야 된다. 아, 있네.
절 잡을 순 없을걸요?
아, 나이스. 끝났다.
어둠과 불길.
일러덴!
누가 또 이 칼날 맛을
와, 손패 레전드. 안녕하세요.
어서 어둠과 불길.
제가 이번 주에만 다이아 1을 3번 넣었다가 3번 미끄러져가지고 지금부터 좀 진지하게 빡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번 판 팔찌능마여가지고 많이 애매할 것 같은데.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생각할 게 많군.
이거 잘라줄게요.
어둠과 불길.
아, 오케이.
절 잡을 순 없을걸요?
완벽한 조율이야. 망가뜨리지 말라고.
다마나.
서곡 연주를 시작한다.
오케이.
어둠과 불길.
여기 있어야겠군요. 망가뜨리지 말라고. 망가뜨리지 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 장 정도는 좀 아껴놓자.
서곡 연주를 시작한다.
자, 이러면은 뭐였지? 일단 하나만 자르자.
어둠과 불길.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갑시다.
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
미니미에서 마그테리돈이 안 나올 수도 있어.
난 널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야.
나왔다.
날 출시한 최고가에 사게 해주지.
오케이. 트롤리 딜레마? 오케이.
오른쪽 세 번 빈 털털이나 되라.
어둠과 불길.
야, 설마 여기서 크레센도 써주나? 쓸 것 같은데? 아, 있다.
설치됐다. 어둠과 불길.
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
난 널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야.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온 것 같은데? 그 3코어 피해주는 거? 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바로 못 걸은 거 보니까 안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타이밍 버스트 갑니다.
지금 당장 사라고.
나에게 경고 사격이란 없어. 정말 이거라도 마셔야 하나?
내 양모는 전쟁을 바라지.
아무도 막지 못할 만큼 강해지리라. 어둠과 불길.
정말 이거라도
어둠과 불길.
와, 오케이.
가로시.
누가 또 이 칼날 맛을 보고 싶은 거냐?
안녕하세요.
어서 와라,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초반에 수리원이랑 소나기만 잡히면은 좀 그 이후에 명사수를 찾아가지고 8턴에 한 방에 끝내는 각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좀 볼게요. 와!
완벽한 조율이야.
또 달릴까? 초반에 좀 세게 가자.
고작 안전위반 몇 건이라고.
What?
사소해.
폭탄전사?
어둠과 불길.
야, 이거는
다시 공격할
아, 이건 질 수가 없다.
여긴 너무 무서워요.
야, 야무지게 도발도 들어가? 아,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번 판 질 수가 없다.
어둠과 불길.
와, 내 진짜 이번 주에 다이아 1만 3번 왔다 갔다 겁나 했는데. 오케이.
어둠과 불길.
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
난 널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야.
아, 마그테리돈이 안 나왔어. 하지만 괜찮아.
신비한
괜찮아.
난 지혜를 알려.
자, 비밀을 한번 까볼까요? 따라란. 할인매대? 폭덧. 아, 안 좋다.
내 밀림에서 나가.
오케이.
정말 이거라도 마셔야 하나?
긴 털털이나 돼. 가야 돼.
잠시 후 다시 시도. 어둠과 불길.
끝.
와우. 와, 드디어 왔다. 어? 5짜리네.